기상 현재 레벨 천칠백이고요. 그래서 완전히 천칠백에서 천칠백십을 찍는 거는 아니지만 대충 이 정도로 천칠백십을 찍으면 얼마가 들까? 천칠백십을 찍고 다음 주에 이제 노말, 종막 노말을 가기 위해서 천칠백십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했더니 하면 좋지만 상제보다 이제 올 십구를 찍고 상제를 한 두 부 정도 하는 게 좀 더 싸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참 삼천구백팔십사? 이거 좀 거슬리는데 이거 조금만 더 사자. <laughs> 삼천팔백구십, 사천 개로 맞추자. 그러면 사천 개에서 시작을 해보죠. 요, good. Good. 아, 근데 이거 지금 써야 되는 거죠? 여섯 번 쓰면 <laughs> 끝나는 거잖아. 아, 너무 아까워. 이제 한번 눌러보자. 아우, 무서워라. 갑니다. 열 번 빠르게 갑니다. 어, 이제 풀로 채웠어. 이제 이거 누른다, 이제. 아이씨, 왜 안 붙어? 십육. 아, 이걸 하는 게 아니었나? 어, 휴! 오케이, 갔고요. 둘, 셋. 참, 오십삼 퍼센트라고? 둘, 셋. 아! 아, 잠깐만. 하나, 둘, 열아홉, 스물. 와우! 평균에 붙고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하나, 둘, 열. 어, 오! 호! 오케이. 자, 이제 상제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상제가 은근히 많이 들어. 상제가 막 천 개씩 먹어가지고. 가보자. 이거를 이게 없어가지고 그냥 가오대만 눌러야겠는데? 나이스. 이런 거 이제 한 번씩 떠주는 걸로 가고. 안 찍었으면 어쩔 뻔했니. 슛! 아. 오. 가자. 왔다. 큰 거 왔다. 큰 거 온다. 슛! 에? 뭐야? 아! 에? 슛! 그렇지! 아, 나 진짜. 슛! 아이. 아, 왜 이래? 자, 갑니다. 슛! 아! 아! 그렇지, 제발! 여기서! 아! 아! <laughs> 아니, 비, 비명이 안 나올 수가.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한 번에 가자. 왜 꼭 여기서 이러냐고. 아, 진짜 또 여기서 뭐 다섯 배 이딴 거 띄우려고, 진짜. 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저걸 대성공을 못 띄워? 한 방에 가야지! 이거 이거네요. 이거 이거 싹 다 바꿔도 되잖아. 에기르도 부캐로 하면 돼가지고 그것도 여기로. 와, 그럼 이거 엄청 많이 나오겠는데? 중간에 에기르 재료가 많이 있는지 확인을 하자.
어, 아이스팽에서 나온 평균값과 비슷하게 들었고 누르는 골드로 삼십구만 삼천오백삼십 골드가 들었지만 천칠백삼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천칠백에서 무기 십구 강에 무기 상제 삼십까지 한다면 최소 이십만 골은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누골 기준이고 아비도스 용화재료를 사는 가격을 더하면 가격은 더 더 더 늘어납니다. 이번에 종막 노말이 꽤 쉽게 나와서 천칠백십까지 올릴까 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거기에 팔갑장 맞춰주고 진화 깨달음 도약 이십일 렙 맞추는 것까지 생각하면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어, 정확한 값은 아니지만 이번에 기상술사 천칠백십을 찍으면서 대충 이 정도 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